안녕하십니까. 퀄리타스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보는 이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퀄리타스반도체 이 종목이 한 10% 올라죠. 12.94%까지 올라서 현재도 9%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힘이 아주 좋다라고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 우리 이 퀄리타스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정말 솔직히 말해서, 자, 네, 지금 제가 141봉으로 좀 넓혔어요. 자, 여기 12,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 자, 솔직히 말해서 우리 요 정도 제가 이렇게 네모친 구간이잖아요. 여기에 지금 물려 계시는 분들이 솔직히 말해서 지금 50%가 넘습니다. 예, 여기에 지금 물량이 엄청 쌓여 있어요. 이 말인 즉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물량이 너무 쌓여 있다 보니까 솔직히 지금 구간에서 대부분 데미지를 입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랐는데 이게 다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물려 있는 분들이 훨씬 많더라. 자, 어쨌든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그럼 이 이제 구간에서 이게 계속 앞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것인지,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사실상 내 자산을 지킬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한번 핵심적인 내용을 공유하고 분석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이건 매너입니다. 매너. 네, 진짜 이 의리이자 매너예요, 여러분. 네, 요거 한 번씩 진짜 부탁드리겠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좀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퀄리타스반도체 이제 바로 시작할 건데, 자, 우리가 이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해서 조금 모르시는 분들에서 정말 기본적인 분석 한 개만 말하고, 기본적 분석 말고 기술적 분석으로 할 거예요. 자, 기본적 분석이라는 건 말 그대로 여러분 지금 이 퀄리타스반도체 무슨 회사입니까? 이 반도체, 진짜 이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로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퀄리타스 반도체는 반도체를 만들진 않아요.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게 아니라 반도체를 설계합니다. 설계. 쉽게 말해서 반도체에도 종류가 있는데, 예를 들자면 제가 그냥 이해가 쉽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치킨을 먹는다고 생각하면 맨 처음에는 그냥 후라이드 치킨만 있었단 말이죠. 자, 근데 여기다가 양념치킨이 태어나고, 그 다음에 간장치킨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숱하게 나옵니다. 진짜로 뭐 고추마요, 뭐 청양마요, 뭐 진짜로 뭐 옥수수 치킨 뭐 해가지고 뭐 깐풍치킨 억수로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그걸 뭐 여러분 맨 처음에 후라이드랑 양념밖에 없었는데 이 다른 치킨의 설계를 맡아준 게 바로 퀄리타스 반도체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다른 회사가 예를 들어 자, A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A라는 회사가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 만든 이 고추마요 치킨이라는 설계를 이제 사가지고 얘네가 갖고 와서 만들면 됩니다. 그럼 퀄리타스 반도체는 그걸 이제 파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그걸 IP, 지적재산권이라고 그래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회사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고 이 퀄리타스반도체 이야기를 들어야지, 이거 모르고 그냥 퀄리타스 반도체가 요새 반도체를 안 만든다는데 이런 얘기하고 이런 얘기로 진짜 여러분 딴 데 어디 가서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로 부끄러워가지고 얼굴을 못 듭니다, 진짜. 하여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 자, 기술적 분석은 지금 퀄리타스 반도체를 가지고 있는 이 물량의 주체라고 하죠. 누가 많이 가지고 있는지, 기관인지 외인인지 뭐 개인인지, 그 주체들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주가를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걸 근거를 기반으로 한번 우리가 추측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기술적 분석을 보려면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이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관점. 이 관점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계속 앞으로 해 나가실 거라면은 반드시 알고 숙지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관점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적 분석 차트를 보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시로 볼 종목은 BH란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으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점 종목을 잡는 방법, 그 다음에 저점에서 고점으로 올라갔을 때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진짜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야죠, 여러분. 만약에 내가 팔았는데 팔고 나서 더 올랐어요. 그러면 진짜 속 많이 쓰리죠. 그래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고 저점 종목을 잡고, 근데 종목이 올라가다 보면 무조건 뭐 두 달 내내 세 달 내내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정말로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분명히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거를 우리는 피할 수도 있어야 되고 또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회로 삼는 법까지. 자, 그래서 저점에서 잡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기회로 만드는 이것까지 우리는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볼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1번 수급입니다. 수급. 자, 수급. 돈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 자, 이 차트 이거 보시면 여기 5월 3일이에요. 근데 제가 선을 그냥 이렇게 그어볼게요, 여러분. 자, 5월 3일 기점으로 여기랑, 자, 여기랑 여기 거래대금 좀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자, 앞전에는 500억도 안 들어와요. 500억도 안 들어옵니다. 진짜 정말로 거래대금 돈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주가 어때요, 여러분? 솔직히 그렇게 크게 막 힘이 없죠. 진짜 힘도 없고 뚝심도 없습니다. 근데 자, 5월 3일 기점으로 5월 3일에 바로 거래대금이 여러분 이날 얼마가 들어옵니까? 3천억이 넘게 들어와요. 3천억이. 3천억 들어오니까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힘이 달라지죠. 힘이 달라집니다. 올라가는 거 보세요.
계속 3천억, 3천억 들어오고 매집되고 그 다음에 쭉쭉 계속 매수세 들어오니까 그냥 바로 신고가를 찍어버리죠. 이게 여러분 결국 뉴스나 모멘텀이 아무리 뭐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의 속성, 뭐 테마의 속성, 이런 법칙, 규칙을 싹 다 무시하고 뚫을 수 있는 게 이게 결국 수급의 힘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수급이 잘 들어오는지 또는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관점을 꾸준히 지켜보는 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모멘텀입니다. 모멘텀. 자, 모멘텀 이거 여러분 단어 뜻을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이 단어 뜻을 잘못 알고 있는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사전을 들고 왔습니다. 보시면 모멘텀 여러분, 자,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얼마나 더 상승할 것인지, 하락하고 있을 때는 얼마나 더 하락할 것인지 나타내는 지표다라고 이렇게 사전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좀 설명이 되죠. 자, BH라는 종목 제가 예시로 이제 갖고 왔는데 이 친구가 어떤 테마인지 혹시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자, 애플입니다. 애플. 아이폰 여러분 아시죠? 자, 애플 테마의 사실상 대장 같은 녀석인데, 그러면 BH의 상승 모멘텀이 뭡니까? 애플이 핸드폰을 잘 팔았다라고 하면 상승 모멘텀인 적이에요. 상승. 자, 근데 애플이 핸드폰을 못 팔았다 하면 뭡니까 여러분? 이거는 하락 모멘텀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뭐냐? 상승이든 하락이든 모멘텀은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간. 그러니까 여러분 상승 모멘텀, 제 핸드폰 잘 팔았어요 라고 해서 계속 갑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1년, 2년, 3년 계속 갑니까? 아니죠. 심지어 핸드폰 못 팔았어, 떨어져요. 그러면 하락 모멘텀 계속 떨어집니까? 계속 주가 계속 떨어질까요? 막 100원 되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그러면 결론이 이겁니다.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모멘텀을 파악해가지고 얼마간의 기간 동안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 이런 것에 따라서 나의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된다. 이래서 여러분 정말 모멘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2번 모멘텀, 이 모멘텀을 항상 잘 파악해야 돼요. 얼마만큼의 힘이 있는 모멘텀인가, 이거를 잘 파악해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번. 자, 3번은 저항과 지지입니다. 저항, 그 다음에 지지. 자, 저항과 지지라는 건 솔직히 말해서 기술적 분석, 우리가 차트에서 딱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자, 요거 혹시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 차트 여러분 보시죠. 제 차트랑 솔직히 여러분이랑 또 뭐 다른 전문가들이랑 다 달라요. 솔직히 다릅니다. 제 차트 같은 경우는 일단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여러분 까만색 하나, 둘, 셋, 까만색 줄이 3개 있어요. 요거를 제 차트에서 이제 요거 볼린저 밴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빨주, 노초, 파까지. 요건 여러분 이평선이라 그러죠. 이동평균선의 줄임말입니다. 이평선.
자, 빨주 노초파 50, 20, 60, 120. 자, 근데 저는 보라색 더 있어요. 남보까지 있습니다. 자, 그래서 240, 480. 요건 장기 이평선이라 그럽니다. 아시겠죠? 자, 그다음에 선행 스팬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일목균형표라고 해서 제 차트 보시면 여기 하늘색, 주황색 이렇게 막 구름같이 있죠. 네, 실제로 우리가 구름대라고 합니다. 이 구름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매물대가 있습니다. 매물대. 여기 회색으로 이렇게 쭉쭉 무슨 계단처럼 만들어져 있는 거. 요거 여러분 매물대라는 겁니다. 자, 근데 왜 제가 갑자기 제 차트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설명드렸냐? 자, 저는 사실 옛날부터 주식을 거의 이제 뭐 전문가 생활을 20년 했지만은 항상 차트를 이렇게 봤어요. 차트를 이렇게 봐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식으로 보냐? 지금 보시면 이 차트에 맞게 다 차트가 움직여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1번 저항이 무슨 말이냐? 내가 주가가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쉽게 말해서 걸그치는 거, 부딪히는 게 있으면 다 저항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반대로 주식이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와중에 한 번씩 밑에서 받아줄 것들, 즉 받쳐줄 것들이 있다. 이게 다 지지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평선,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매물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저항이 될 수 있고 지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진짜 내가 수익률을 크게 보고 싶다면 항상 저항과 지지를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말씀드렸던 1번, 2번 수급과 모멘텀에 의해서 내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냐, 어떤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나의 수익률이 바뀐다. 진짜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오늘 보세요. 자, 지금 BH라는 종목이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는데, 자, 지금 오르는데 여기 보시면 자주색 보이시죠? 요거 장기 평선이에요. 이거 맞았죠? 지금 맞았어요. 그러니까 더 못 올라가죠. 못 뚫고 지금 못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니까 저항. 네, 이해되셨죠, 여러분? 자, 근데 또 여기서 한번 받아주죠. 여기 매물대 안에서 여기는 지금 받아주죠. 이 밑에서 받아주니까 한 번 더 오르고, 이런 것들이 지지라 이겁니다. 즉 그래서 우리가 저항과 지지를 확실하게 차트적인 부분에서 기술적 분석에서 파악을 하고 봐야지 우리가 진짜 제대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 차트 지금 매물대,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그 다음에 이평선, 나도 이런 식으로 좀 차트 만들고 싶다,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여러분, 네, 개인 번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뭐 개인 번호입니다. 네, 010-4407-6279. 네, 여기 번호로 연락 주세요. 여기 번호로 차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냥 네, 요런 거 지금 차트 설정하는 법 요거 싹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러니까 나도 저렇게 차트 설정해가지고 저항 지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셔가지고 네, 요렇게 차트 똑같이 만들어서 뭐 저랑 같이 보셔도 되고 그렇게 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현재 구간에서 지지라인과 저항을 제가 그냥 바로 좀 잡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굉장히 좀 좋은 구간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퀄리타스 반도체는. 왜냐면 지금 지지라인이 이제 21선으로 받쳐주고 있는데 위에 저항이 크게 가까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위에 저항이 가까이 있지 않고 좀 가장 첫 번째로 있는 게 여기 구름대 정도다. 근데 결국은 지금 위에 공간이 많이 열려 있죠. 이 말인즉슨 지금 물량을 조금 그래도 한번 띄워줄 수 있는 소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 요 정도를 일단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항과 지지를 미리 잡아드렸어요. 차트 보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자, 수급과 모멘텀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바로 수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자, 이 지금 퀄리타스 반도체에 누가 지금 수급을 주도하고 있는지를 본다면은 사실상 네, 지금 주도하고 있는 건 외인이에요. 외인. 기관은 그냥 물량을 계속 팔고 던지고 있는 입장이에요. 사실상 얘네는 그냥 계속 던지고 있고 외인들이 이걸 사들이고 있다. 개인들 같은 경우는 네, 당연히 누적 물량이나 이런 게 좀 적죠. 이렇게 되는 이유는 결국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는 추세를 보는 거죠. 추세를. 우리가 지금 이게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어떤 추세를 탈 것인지 약간 좀 관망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근데 중요한 건 개인들의 사실 매매 이런 거는 우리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기관이랑 외인이 왜 이렇게 스탠스를 취하는지를 봐야 돼요. 자, 그러면 기관이 왜 파는지, 그리고 외인은 왜 한번 주식을 샀다가 팔았다가 다시 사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우리가 바로 보겠습니다. 뭘 봐야겠습니까? 2번 모멘텀을 봐야 됩니다. 자, 이 퀄리타스 반도체 모멘텀은 제가 한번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소개해 드리자면 이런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지금 국가에서 AGI를 R&D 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AGI 사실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근데 이 인공지능 기술 중에서도 사실상 한 단계 더 윗줄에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한다. 이렇게 지금 기사에도 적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AI는 기존의 AI, 여러분 뭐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원하는 것만 딱딱 주면 그러면 그 AI는 그 결과물만 만들어줘요. 뭐 챗 GPT도 그렇고 다른 AI 프로그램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 AGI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서 솔직히 사람 하나가 그냥 더 생긴다고 보면 됩니다. 스스로 생각, 행동하니까 이 친구 혼자 만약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혼자 생각을 하죠. 생각을 하고 정확히 말하면 이제 추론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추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거기다 의문도 하고 나중에 결론까지 내고 그 뒤에 마지막 행동, 판단까지 내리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이 AGI라는 것이 정말 굉장히 진짜 뭐 최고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진짜로. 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연구 개발을 추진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GI 반도체에 대해서도 사실 굉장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퀄리타스 반도체가 아까 제가 맨 처음에 기본적 분석으로 설명드렸죠. 퀄리타스 반도체가 갖고 있는 반도체 설계 기술 중에 바로 우리가 AGI라고 하는, 즉 neuromorphic 반도체의 기술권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퀄리타스 반도체가 모멘텀적인 부분에서 좀 더 기대가 되니까 기관이랑 외인 같은 경우는, 일단 외인 같은 경우는 이런 모멘텀을 아니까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아니 기관은 그걸 몰라서 안 사는 건가요? 그래서 계속 파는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 그걸 아는데 기관이 물량을 던지고 있는 이유는 지금 얘네는 차라리 물량을 한번 털어내고 새롭게 저가 매수를 하려고 지금 기준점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물량이 지금 뭐 별로 세진 않잖아요. 이제 진짜 흐름에 따라가지만, 자, 외인들은 사는데 기관은 차라리 더 떨어뜨리자. 얘네 둘이 합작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 그러니까 얘네는 좋아 사는데 얘네는 더 떨어뜨려서 차라리 저가 매수를 조금 더 하면 좋겠다. 왜? 곧 있으면 사실상 오늘이랑 내일이 끝이죠. 이제 추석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연휴예요. 그러니까 연휴 시장 전에 차라리 이런 방향성을 최대한 잡아놓고 이 기관 입장에선 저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외인들이 사는 물량을 조금 버텨주다가 차라리 추석 끝나고 그때 오히려 이런 모멘텀, 사실 AGI 이런 거 여러분 추석 끝나고 모멘텀이 터져야지 주가도 더 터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 방향성을 잡겠다 이거예요. 그러니 그럼 제일 중요한 거 개인 투자자들이 취해야 될 스탠스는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추석 끝나고 기관들이 분명히 저점에서 한 번 더 이제 쭉 모멘텀을 발동시켜가지고 상승 동력을 얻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외인들도 더 싣고 가다가 외인들 같은 경우는 중간에 한번 솔직히 exit가 나오겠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그 기관과 외인의 수급을 이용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해야 될 때다 이겁니다, 여러분. 정말 아시겠죠? 자, 그러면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잘 해결해야 될 것은 타점을 알아야 돼요. 타점. 내가 얼마에 팔고 얼마에 사고 그 다음에 얼마 추매해야 되고 지금 그럼 추석 끝나고 한번 이제 올릴 수 있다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할까, 이런 구간에 대해서 확실히 내가 이제 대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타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 사실 타점을 몰라가지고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퀄리타스 반도체처럼 이렇게 고점에 오랫동안 금액이 좀 체류하고 계신 분들, 솔직히 말해서 물려있다고 하죠 우리가. 이런 분들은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솔직히 좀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그냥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갖고 왔습니다. 진짜. 그래서 여기 010-4407-6279 이 번호로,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 설정만 궁금하신 분들은 차트, 네, 근데 종목 대응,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타점이나 이런 대응을 내가 제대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퀄리라고, 네, 퀄리 조금 단어가 어렵죠. 그럼 이렇게 이제 뭐 보내지 마시고 정말 그냥 내가 알고 싶다, 차트도 알고 싶고 다 알고 싶다 그러면 그냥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번 이렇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 진짜 돈 안 받고 무료로, 그냥 무료로 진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목 대응도 그렇고 타점도 그렇고 퀄리타스반도체 시세에 이렇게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뉴스, 정보, 소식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심지어 차트 설정법, 수치 이거 입력하는 법까지 그냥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아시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왜 그렇게 무료로 알려주려고 해요? 뭐 장사하시나? 뭐 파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오히려 많습니다. 아니 충분히 물어보실 수 있죠. 워낙 세상이 흉흉하고 뭐 그러니까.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 여러분, 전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뭐 팔 것도 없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제가 뭐 팔라 그러면 이 유튜브를 이렇게 공짜로 하진 않았을 거예요. 네, 진짜. 근데 제가 무료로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사실 제 영상 보시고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관이랑 외인들의 얘네가 이제 주가를 흔들고 막 이렇게 진짜 막 진짜 엉망으로 만들 때, 이때 이거에 좀 당하지 않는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대한민국 증시가 지금 이렇게 된 이유가 이 기관이랑 외인이 대한민국 증시를 흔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에 데미지를 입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솔직히 주식시장을 이탈해가지고 솔직히 내 뭐 미국 주식을 하러 간다던가 뭐 부동산, 코인, 뭐 음악, 뭐 미술품, 뭐 정말 많은 재테크의 이제 흐름으로 빠져가시는데, 근데 사실 아시겠지만 진입장벽 가장 쉽고 조금만 노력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도움을 진짜 느끼고자 한번 해본다면 주식이 가장 편하거든요. 근데 이 주식을 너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더 혼자 내가 공부해도 주식을 잘 할 수 있게 좀 똑소리 나게 똑똑하게 주식을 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진짜 무료로 그냥 대응도 도와드리고 차트 설정법도 뭐 이렇게 전부 다 캡처한 거 보내드려서 알려드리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돈 안 받고 언제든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니까요. 뭐 문자 하나 보내는데 진짜 뭐 돈이 뭐 10,000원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1시간 걸리는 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하나 보내셔가지고 좀 여러분들도 똑똑하게 좀 잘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 이 진짜 그냥 무작정 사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을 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미리 공부해서 좀 똑똑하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찾아봐서 매수하는 그런 멋진 투자자가 한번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고요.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